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병아리 잠옷 비중입니다. 오늘은 마크로 1편을 찍었죠? 2편입니다. 2편이 실제와 꺼내볼까? 야, 이걸 원래 고블린 액괴였는데 여러분 클랜이나 클래시로얄 알아요? 그 고블린인데요. 네, 딱딱해요. 무지하게. 이 액괴를 만들었습니다. 근데 제가 지금 그 슬라임 블럭이 초록초록하기 때문에 얘가 지금 담당하고 있습니다. 지금 불을 끈 상태입니다. 근데 이렇게 밝아요. 전등을 켰기 때문이에요. 여기 여러분한테 후레쉬가 있습니다. 잠깐만요. 진짜로 켜고 올게요. 여러분 지금 켰어요. 킨 게 나은데 그래요. 자, 여러분 보이시나? 이렇게 아이클레이를 넣었거든요. 아이클레이를 넣어서 이렇게 붙는 것 같이. 근데 여기 아주 말랑말랑해요. 다시 시작! 아, 이게 다 만들었다. 아, 진짜 좋은 것 같아. 진짜 이 생각을 하다니. 내가 정말 잘한 것 같아. 진짜 이거 이게 근데 너무 물을 조금 넣나? 많이 낼걸.